악한 권세의 그 흉악의 결박을 깨트리고 멍에를 끌어서 악한 권세로부터 사람을 영적으로 자유케 하는 데 있어서 금식이 또 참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구나. 이 구절을 그렇게 거꾸로도 읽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성경에 나타난 가장 긴 금식 기도는 40일로 나오지만 우리가 보통 일반 성도들은 40일 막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막 마음에 의욕에 불타오른다고 막 하면 안 되고 그건 정말 성령의 특별한 지시에 의해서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사흘 기도가 보편적으로 등장합니다. 사흘 금식 기도도 위기의 종류에 따라서 마실 것까지도 전폐한 완전 금식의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물은 마시면서 이제 다른 종류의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는 그러한 금식 기도가 성경에서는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아무튼 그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에 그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그 기도의 시간이 더 어떤 특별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죠? 금식 기도는 단식 투쟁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저 하나님 이렇게 굶으니까 이 기도 반드시 들어주십시오. 이런 단식 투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금식 기도는 오히려 음식을 끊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는데 죽음으로 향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목숨까지 내어놓고 하나님, 주님 앞에 내 온 목숨 다 내어드리고 내 온 전 존재를 다 던져서 주님 앞에 이 기도 제목에만 집중해서 간절히 주님만을 바라겠습니다. 더 기도에 집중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집중하는 기도 가운데 또한 금식 기도를 통해서 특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과 이웃의 안타까운 정황 앞에서 종종 금식의 기도로 악한 영들과 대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정도의 금식기도 계획을 세우고 익숙해지면 사흘 금식기도 계획을 정해보십시오. 금식은 사단의 견고한 진을 파하고 성도들로 하여금 주의 능력의 요새 안에 머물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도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 이제 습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뭘 문자적으로 다 이어받을 필요는 없지만은 때때로 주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우리 좀 멘토나, 그렇죠? 구역 식구나 좀 주변 분들하고 상의하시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중보도 요청하시면서 때를 따라서 금식 기도를 하시는 것은 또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 말씀 함께 봅니다. 금식 기도의 단계, 또 다른 내용이 이번 과에는 나왔는데요. 구체적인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정해놓은 금식 기일과 동일한 기간만큼, 그러니까 예를 들어 3일 금식하실 거라면 그 앞에 시작하기 전에 3일을 음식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거 아주 실제적인 얘기인 겁니다. 몸이 충격받지 않도록 금식 기간에 기도 목표를 먼저 정하십시오.
제가 지금 새벽에도 말씀드리지만 사순절에 우리가 뭐 굶는다, 뭘 안 한다 할 때 안 한다가 초점이 아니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안 함으로써 그 안함의 공백을 통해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렇죠? 사실 예수님 오셨을 때 예수님을 반대하는 바리새인들이 그 안 하는 전공자들 아니었습니까? 안식일엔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이것도 하면 안 되고. 근데 우리가 그러한 전철을 밟을 수는 없겠죠. 예를 들어 금식을 한다, 음식을 안 먹는다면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나 3일 금식했어 뭐 이런 내 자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금식함으로써 그 금식하는 시간 밥 안 먹고 그 시간에 뭐 하느냐는 거죠. 그렇죠? 그 시간에 내가 누군가를 위한 집중 기도를 할 수도 있고 내가 무언가 그 시간에 성경을 묵상하면서 깊이 하나님과의 교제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안 함으로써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목표를 정하시고 그 다음 금식 기간 중 기도 시간에 회개, 자신을 위한 간구, 이웃을 위한 중보 기도로 나누어서 기도하시고 기도가 힘겹게 느껴질 때마다 말씀을 읽거나 찬양을 하시고 이제 구체적인 지침입니다. 도움말입니다. 가이드라인입니다. 금식 기도의 모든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고 금식한 또 동일한 기간만큼 3일 금식하셨으면 또 3일 동안 갑자기 밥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미음과 죽 이렇게 하시면서 보호식을 하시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요. 되도록 남에게 알리지 마십시오. 그래서 개인 금식, 뭐 아까 제가 도움을 요청하라고 했지만은 그 경우에는 이제 좀 긴 기간에 하는 경우에는 좀 그렇지만은 내가 남에게 막 티내고 드러내면서 금식하지는 말라는 것이죠. 내가 뭐 한 끼를 금식한다, 하루를 금식한다라고 할 때 남에게 드러내지 말고 조용히 기도하시고, 그러나 이제 내가 기도가 요청할, 기도의 도움을 받을, 평소에도 늘 기도 부탁하는 분이 있다면 그렇게 그분에게는 이제 알리는 것은 좋죠. 기도 부탁을 하고.